어우, 지사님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주. 안주 완전 좀. 우리 이십삼 구역의 미녀들이에요. <laughs> 하나, 둘, 셋. 꽉 차네요. <laughs> 아니, 빠질 사람 좀 빠지세요. <laughs>
그 여기 구역장님 중에 저 십일 구역장님, 이십일 구역장 없으면 여자분 나오세요. 아, 이십사, 삼십이 구역, 삼십삼 주인 신부님의 시작 기도가 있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사랑의 주님, 저희 용현동 공동체가 어, 본당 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어, 첫 행사를 어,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 구역 모두가 주님의 뜻 안에서 새롭게 거듭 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단, 이 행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또 함께하는 저희 모두에게 축복 내려주셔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오늘 진행할 때 이 세 분이 책임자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저기 남성구역에서는 도우미로 좀 활동을 해주시고, 게임 진행할 때 제비뽑기라든지 아니면은 인원 구성할 때 빨리빨리 해서 진행 원활히 할수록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네, 그럼 잠깐 서 계시고요. 이어서 주인 신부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네, 원장 수녀님께서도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참 예수님. <laughs> 아, 오늘 우리 구역이 한자리에 모여서 정말 오늘 좋은 친교의 시간과 아, 즐거운 윷놀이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너무 승부욕보다는 사랑으로 서로 이렇게 즐겁게 시간을 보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네, 이어서 그럼 사목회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참 예수님, 오늘을 이렇게 허락하신 우리 주님께 먼저 감사의 박수를 환영을 올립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일 수 있도록 신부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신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어제부터 그 선물 싸는데 수녀님 두 분께서 열심히 해주셨어요. 예, 우리 신부님, 저 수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두 분께.
밖에서는 우리 남자 형제분들께서 부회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수고 많이 해주셨고 또한 사무위원들께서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안에서는 우리 여성 청구역 회장님과 그 이하 구역장님께서 저렇게 수고를 많이 해서 음식도 맛있게 먹었죠. 네, 우리 모두께 정말 뜨거운 박수를 한번 쳐주시면 고맙습니다. 우리 성당이 이제 십오 년을 예, 맞이하면서 우리 성당이 이제 무럭무럭 자라서 아름다운 꽃무리를 좀 맺고 있습니다. 십오 년 행사와 함께 우리 활발하는 윷놀이를 즐겁고 행복하게 서로 도와가면서 오늘 마음껏 놀아주시면 고맙습니다.
고생은 좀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티가 안 나요. 힘도 들고. 그래서 여기 구역장님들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기 구역별로 박수 한번 소리 듣겠습니다. 십일 구역, 십삼 구역, 이십삼, 삼, 사십이, 사십육 없죠. 네, 하여튼 오늘 저기 협조 잘 해주시고요. 인원 배분해서 게임 진행하시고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의자를 다 들고 바깥으로 빼주세요.
참 예수님, 오늘 윷놀이 하는 날이죠. 아, 그래서 그런지 지금 뒤에 서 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네. 제가 다리 아프시죠? 요 앞에 자리가 조금 있긴 한데 아프신 분은 용감하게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강론을 짧게 해야 되겠죠? 네. 뒤에 뭐 얘기하려는데 참았어요, 제가. 네. 아, 한 시간 하려다가. 네. 자, 오늘 복음 길었죠? 네. 다 알겠죠? 네. 강론 끝낼까요? 여기다 무슨 말을 덧붙이겠어요, 제가. 근데 제일 독서, 제이 독서 복음 하나로 이제 연결 어, 할 필요는 있겠죠. 어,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다, 이런 말이 있죠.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가장 사랑하신다. 모든 피조물 가운데 당신 모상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그리고 고귀한 품위를 함께 주시면서 같이 주신 것이 자유의지라는 선물이다. 그런데 이 선물은 내가 잘 쓰면 참 좋은 것인데 예, 고귀한 품위를 가지고 잘 쓰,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어, 잘못으로 떨어질 수 있다. 여기에서 어, 제이독서에서 얘기하는 천상의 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고귀한 품위로 불렸기 때문에 벗으로 주님이 초대해 주셨어요. 벗은 하느님의 그 거룩함의 반열에 초대받은 거예요. 종이 아니라 벗으로.
팀에서
저 아니 그건 진행시켜.
내가 어떻게 해요?
개인별 희망자들끼리 모여서 마지막에 가장 많이 그 티켓을 갖고 있는 분이 개인전 우승자가 되거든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씩 이렇게 건너세요. 두 번씩. 두 번씩 건너세요. 두 번씩. 자, 대표. 대표. 거주세요. 선 뽑습니다. 선. 좋아.
네 명, 네 명, 네 명. 자, 잠깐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네. 그래, 이쪽, 이쪽. 이게 또 뭐예요? 사십오 구역 네 분. 사십오 구역.
남자 여자 남자 여자.